하늘빛교회에 오신 한 분 한 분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우선 먼저 하늘빛교회 담임 목사님이신 김성희 목사님 나오셔서 환영의 말씀 잠시 나눠주시겠습니다.
예, 저희 먼저 저희 예수학교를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예, 저희 교회는 예, 다 아시겠지만 예수교 장로교회 서울 동남내 소속으로 예, 오월 사일 날 입당 감사예배를 드렸습니다. 지금 예배를 드린 지 예, 두 달 정도 돼가고 있습니다. 예, 비록 교인은 적지만 나름대로 아침 예배, 수요 예배, 금요 예배, 주일 예배 모든 예배를 빠짐없이 드리고 있습니다. 예, 교회는 예배가 생명이라고 생각하기에 하나님께 계속 제단을 쌓고 있습니다. 예, 다행스럽게도요, 저 혼자 드리는 게 아니라 그래도 한 분, 두 분 이렇게 도와주시는 분들이 있어서 함께 예, 예배를 드리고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예, 전도는 오월 이십오일 성내동교회 전도 폭발팀에서 오셔서 이제 처음 시작을 했고요. 한 시간 정도 이 근방 사람들에게 교회를 알린다는 생각으로 전도용품을 돌렸습니다. 이제 수요일 날 이제 네 시에서 다섯 시경에 정기적으로 이제 전도를 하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예, 이미 관계 전도는 예, 조금씩 이루어져서 다음 주에 한 분이 오시겠다는 소식도 예, 전해 들었습니다. 예, 저희 권사님이 한 분 계시는데 열심히 하세요. 그래서 이제 그 권사님을 통해서 이렇게 오시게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새벽 기도 때 종종 이제 기도하는 때가 있는데 예, 새벽 세 시 삼십 분 정도 일어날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매일은 아니지만 그렇게 이제 하나님께서 잠을 깨우시는 때가 있는데 그때 이제 저에게 천 명의 선교사 파송이라는 그런 마음을 주셨어요.
아멘.
그게 어떻게 이루어질지는 제가 잘 모르겠는데요. 하나님께서 그런 말씀, 마음을 주셨기 때문에 그냥 선포하면 나아갑니다. 하나님께서는 입술의 열매를 창조하는 여호와시라고 하셨기 때문에 그냥 그 말씀 믿고 그냥 선포하면 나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며칠 전에 또 세 시 몇 분에 깼어요. 그래서 이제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 그런 천 명의 선교사 어떻게 파송하죠? 네, 그렇게 이제 기도하고 있는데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지금 하는 대로 그대로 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이루실 것이다. 이제 그런 마음을 주셨습니다.
아멘. 아멘.
예, 지금 생각하고 있는 전도 방법은 예, 노방 전도와 전도 폭발을 통한 관계 전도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노방 전도는 말 그대로 이제 그냥 이렇게 뿌리는 거고, 전도 폭발 전도는 이제 예수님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인간에 대해서 저희가 설명을 하면서 이제, 어, 어떤 것이 복음이다. 이제 그렇게 이제는 프로그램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하면 관계 전도가 이루어질 것 같아요. 한 번에 가서 되는 것이 아니고 만나고 만나고 만나면서 이렇게 이루어질 것 같은데, 그래서 전도 폭발을 통해서 이렇게 하려고 하고 있고, 그 청소년들, 어, 청년들은 어린이 전도협회에서 하는 새소식반이라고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통해서 이제 전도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아, 아시는 것처럼 저희는 일 층에 사람들이 지나가는 도로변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런 이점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제 그 기도하면서 생각나는 게 계절에 맞게 음식을 하는 거예요. 떡볶이, 뭐 부침개, 뭐 그다음에 또 뭐였죠? 미숫가루 같은 거. 그다음에 이제 아이들이 좋아, 좋아하는 조그만 팝콘, 팝콘하고 콜라. 그 아이들이 여기는 한 네 시 반 정도 이렇게 우르르 몰려오는 그런 게 있는데, 이제 하나님 비전교에서 전도를 했을 때 그게 굉장히 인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통해서 아이들을 이렇게 이제 전도하고자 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는 자연스럽게 그럼 여기서 만나신 분들은 이곳에 와서 차도 마시고, 이게 교회가 한번 들어오기가 굉장히 쉽지 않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그래서 이제 이렇게 어, 연속해서 만나고 일주일에 한 번씩 하다 보면은 그렇게 전도로 이어지지 않을까 이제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 예, 저에게 이제 어제 말씀하신 분이 스마트폰 강의를 하시는 분인데 스마트폰 강의를 통해서 전도하는 방법이 어떨까, 그것도 또 괜찮은 방법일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그런 방법들을 통해서 이제 전도를 하려고 합니다. 어쨌거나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여호와시니라라고 말씀하셨기에 예, 저희는 그냥 그대로 부르짖으면서 나아가겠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부르짖으면 예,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행하신다고 하셨기 때문에 그대로 믿고 나아갑니다.
아멘.
예, 저희 하늘빛교회에 오신 예, 예수학교 예, 관계자분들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아멘.
저희 교회를 위해서 예, 기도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저희가 제가 이제 소망하는 것은 저희 교회가 정말 잘 성장해서 예수학교를 돕는 교회로 거듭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그래서 이 땅에 정말 예수님의 그 많은 흔적들이 교회마다 나타나고 예수님이 정말 계시는 그런 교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예, 제가 이제 오늘 설교를 들으면서 아, 예수학교를 하게 한 이유가 있었구나 하는 예, 그런 마음을 제가 <laughs> 가졌습니다.
아멘. 아멘.
예, 너무나 감사합니다.
아멘.
네, 말씀.